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재 14년차 변호사이자 보험전문 변호사 한세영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상해사망보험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특히 이 보험과 관련해서 자주 발생하는 분쟁 사례와 법원의 판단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할 사건은 저희가 직접 대리해서 승소한 사례를 바탕으로 진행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잘 아시겠지만 상해사망보험은 사고로 인한 신체적 상해가 원인이 되어서 사망했을 때 보험금이 지급되는 보험 상품입니다. 대표적으로 교통사고, 추락사고, 화재사고처럼 외부적이고 우연한 사건으로 발생한 사망이 보장 대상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 상해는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외부적 원인에 의해서 발생해야 하고 급격하게 발생해야 하며 우연하게 발생해야 합니다. 따라서 사망 원인이 질병이나 자연적인 요인에 기인한 경우는 상해사망보험의 보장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사망의 원인이 상해인지 질병인지가 논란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제 저희가 진행한 실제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피보험자인 A씨는 자택 화장실에서 미끄러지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머리를 화장실 벽에 강하게 부딪힌 뒤에 의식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병원으로 즉시 이송됐지만 머리 외상으로 인한 뇌출혈로 사고 발생 3일 후 사망했습니다. 사망 진단서에는 사망 원인으로 두부 외상에 따른 뇌출혈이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A씨의 유족이 상해사망 보험금을 청구했는데요. 보험사는 A씨가 간질환과 고혈압 등 만성질환을 앓고 있었는데 이런 기존 질환이 뇌출혈을 유발하거나 악화시켰다고 주장하면서 부검이 진행되지 않아 사고와 사망 간의 인과관계를 확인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보험금 지급을 거부했습니다. 보험사 주장의 핵심은 A씨의 사망은 질병에 기인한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건처럼 사고 장면을 직접 목격한 사람이 없고 부검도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에 보험사는 흔히 부검이 없으면 정확한 사망 원인을 알 수 없다면서 보험금 지급을 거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진행한 이 사건에서 법원은 보험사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법원은 다음과 같은 구체적 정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했는데요. 먼저 A씨에게 간질환 등이 있긴 했지만 사고 직전에는 건강 상태가 오히려 호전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사고 현장에 A씨가 술을 마신 흔적이 있었고 신체 표면에 멍자국이 여러 군데 발견되었습니다. 그 외 다른 몇 가지 사정들이 더 있었는데요. 법원은 이런 점들을 고려했을 때 A씨가 술에 취해서 미끄러지면서 강하게 넘어졌음을 인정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법원은 보험사에 보험금 지급을 명령했습니다. 자, 여러분, 부검은 사망 원인 입증에 중요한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족이 이를 원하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보험사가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 사건처럼 구체적인 정황 증거만으로도 법원에서 상해 사망을 인정받을 수 있으니 보험사의 주장에 너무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상해 사망 보험과 관련된 분쟁 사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혹시 상해 사망 보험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상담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변집사였습니다.